이번 주 마지막 물량 일 킬로그램당 오만 원 중후반대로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킹크랩이 있습니다. 현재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품절 전 구매하시면 오월 십칠일 토요일에 고객님 댁에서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혹시 아시나요? 수산파크 네이버쇼핑 킹크랩은 후기만 일만 이천 개가 넘는다는 사실을요. 네이버 쇼핑에서 킹크랩 부분 판매 일 위는 물론이며 후기 역시 가장 많은 수산파크의 가성비 좋은 떠리자숙 킹크랩은 안심하고 주문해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파크입니다. 이번 주는 킹크랩 조업 선박이 여러 대가 입항 통관되고 있는데요. 대량으로 입항 통관되는 현장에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떠리자숙 킹크랩이 있습니다. 신선식품 특성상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단하루 올해 최저 가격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육천구백 원에 공급합니다. 저희에겐 크나큰 손실입니다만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오월 달은 항상 킹크랩의 수요가 폭증하는 기간입니다만 이번 주 같은 경우 킹크랩 품질은 좋고 가격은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고객님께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단, 늦으면 늦을수록 품절 또는 킹크랩 사이즈의 선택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필요하신 경우 바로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댓글에 수산파크 네이버 쇼핑 간단 구매 링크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주말은 가족, 지인, 친구들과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킹크랩으로 즐거운 추억, 행복한 주말을 보내세요.